안녕하세요. 임대알리미 TV입니다. 오늘의 속보를 가져왔습니다. 시중 전세가의 30% 수준의 임대 조건으로 20년간 거주 가능한 임대주택 소식입니다. 특히 65세 이상 고령자 어르신분들에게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이번 영상을 집중해서 보시면 좋습니다. 보증금은 400만원부터 월 임대료는 상호 전환 시 8만원부터 가능합니다. 역세권에 위치한 임대주택으로 지역 내 이동이 편리하며 노인분들을 위한 요양병원과 대형 노인 전문병원도 인접해 있습니다. 오늘은 부산광역시 고령자 매입 임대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고령자 매입 임대주택이란 저소득 고령자층이 현 생활권에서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한국토지주택공사가 기존 주택을 매입 후 리모델링이나 재건축하여 시중 시세의 30%에서 60% 수준으로 저렴하게 임대하는 사업입니다. 오늘의 모집 대상 주택은 부산광역시 북구 덕천동에서 16호 48명을 모집하며 연제구 거제동에서 12호 36명을 모집하여 총 84가구를 모집합니다. 다음 지도를 보며 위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북구 덕천동에 위치한 임대주택은 이곳이며 400m 반경으로 덕천역과 숙등역이 위치해 있습니다. 복지센터, 병원, 근린공원과 같은 편의시설 이용이 편리하고 각 세대당 이용 가능한 주차장과 현관 CCTV 등 시설물 컨디션이 매우 훌륭합니다. 공급 면적은 전용 면적 기준 29제곱미터이며 최소 보증금은 420만원 수준이며 최소 월 임대료는 12만원 수준을 매우 저렴합니다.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임대주택은 약 300m 반경에 전철 동해선 거제 해맞이역이 있으며 부산 1호선과 3호선도 인접해 있습니다. 대상 주택의 실제 모습입니다. 주방과 거실, 다용도실 등 깔끔한 구조로 되어 있으며 욕실에는 고령자분들을 위한 손잡이도 설치되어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공급되는 주택의 크기는 32제곱미터에서 40제곱미터까지 공급되며 최소 보증금은 730만원 수준, 최소 월 임대료는 8만원 정도입니다. 다음으로 신청 자격과 입주자 선정 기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입주 자격은 2022년 9월 30일 현재 부산시의 사업 대상 지역에 거주 중인 만 65세 이상의 고령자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서 다음 순위 자격을 갖춘 자여야 합니다. 입주 순위의 세부 자격 요건입니다. 1순위는 수급자, 차상 위계층, 지원 대상 한 부모가족, 월 평균 소득 70% 이하의 장애인이며 2순위의 경우 월 평균 소득 100% 이하의 장애인이나 월 평균 소득 50% 이하의 일반 세대가 대상입니다. 1순위에 있는 월 평균 소득 70%와 영구임대주택 자산 기준은 2인 가구 기준 한 달 380만 원 이하로 벌어야 하며 해당 세대의 자산이 2억 4천만 원 이하여야 하네요. 다음으로 신청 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신청 기간은 2022년 10월 11일 화요일부터 접수를 시작하여 2022년 10월 13일 목요일까지 가능합니다. 신청은 거주지 행정복지센터에서 현장 접수만 가능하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. 접수 방법이 궁금하신가요? 현장 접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우선 거주지 근처의 동사무소나 행정복지센터로 방문하시면 되는데요. 방문 시 신분증을 챙기셔야 하는데요. 도장은 챙기셔도 되고 서명으로 대신하셔도 됩니다. 해당 행정복지센터의 직원에게 임대주택 신청으로 방문했다고 말씀하시면 공급 신청서와 필요 서류 발급 방법을 자세히 설명받으실 수 있습니다. 해당 공고의 문의는 행정복지센터 또는 LH에서 가능합니다. 모든 임대주택 관련 문의 사항은 LH 대표 콜센터 1600-1004로 문의 바랍니다. 이것으로 부산의 저렴한 역세권 고령자 매입 임대주택 모집 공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